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일일구 대작전 마지막 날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능력을 가지고 모든 영적 전쟁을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 닮아가는 귀한 하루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를 앙모하는 자, 오 신실하신 주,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길을 잃은 양떼를 두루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전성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독수리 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아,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를 버려두지도 떠나지지도 않으실 그 주님 앞에 우리가 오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면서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이 한 해를 돌아보면서 감사와 회개로 잘 한 해를 마무리하게 하시고 새 기대와 소망을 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주님 앞에 의지하며 또 그 귀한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가정이 여러 가지 우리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선교사, 교회, 사회, 국가, 기타 등등 여러 곳을 위한 중보 기도의 집으로 쓰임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아프가니스탄이 폭탄 테러로 인해서 사상자가 많이 났는데 유가족들 위로하시고 테러단을 하나님의 공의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레이시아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보르네오섬 사바주에 코로나로 인해서 선거도 치르지 못하고 여러 가지 비상상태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며 회복해달라고 우리 가정과 아시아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의뢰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정을 축복하여 주사 우리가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일주일을 보내는 가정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해를 감사와 회개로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하나님 주신 새로운 기대감과 소망함으로 이천이십일 년도를 믿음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기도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가정이 만민을 위한 중보의 기도의 집으로 사용되어지게 도와주옵소서. 개인적인 필요와 개인적인 보상과 개인적인 만족에 머무르는 것 아니라 여러 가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 수많은 하나님의 피조세계를 위하여 기도하며 중보하는 아름다운 가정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좀 기도하는 가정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프가니스탄 기억하여 주옵소서. 폭탄 테러로 인해서 또 사상자와 어, 또 유가족들을 위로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축복해 주사 그 테러단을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말레이시아를 기억하여 주사 사바주의 코로나로 인한 비상상태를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해 주시는 은혜가 있도록 아버지 주님의 선하게 역사하시며 인도하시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 붙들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고통받는 땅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옵소서.
고통받는 영혼들을 만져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보르네오 섬에 코로나로 인해 비상사태가 있습니다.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아버지 회복이 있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속히 코로나가 박멸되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왕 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백십구 일 동안 우리가 일일구 대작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또 주님을 닮아가며 영적인 전쟁 가운데서도 승리를 선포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왔습니다. 어느덧 아버지 하나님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주님, 우리 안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과 거룩한 성령의 인도하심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가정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한 해를 회개하면서 또 감사로 마무리하고 다가오는 새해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 가운데 우리가 기대와 소망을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가정이 기도의 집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기적인 가정이 아니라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고 선교사와 주의 고통받는 이웃을 위하여 기도하는 가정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한 아프가니스탄을 기억해 주시고 테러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는 영혼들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이 테러하는 집단이 속히 와해되고 소멸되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말레이시아 보르섬, 보르네오 섬에 하나님께서 코로나로 인해 고통받고 있사오니 속히 아버지 하나님의 이 국면이 진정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섬에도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주께 가까이 나가는 당신의 자녀들을 기억해 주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일구 대작전 마지막 날인데요. 같이 한번 하나님이 주신 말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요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우리가 일일구 대작전을 시작해서 오늘 백십구 일째입니다. 하루에 한 번 구하기 일일구 대작전, 거의 사 개월이나 되는 시간인데 모든 분에게 영, 분들에게 영적인 큰 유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일구 대작전이 오늘로 끝나지만은 우리 신앙은 지속됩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부터 또 새로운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주님을 닮아가고 영적인 전쟁에서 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에게 다시 믿음의 경주를 싸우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 생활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운동 경기와 비슷한 것들을 보게 됩니다. 당시에 이제 그리스의 영향으로 인해서 로마에서도 운동 경기가 있었습니다. 우승한 자에게 월계관을 씌워주고 영광스럽고 존귀하게 높여줍니다. 상을 주죠. 올림픽을 준비한다든지 각종 세계 대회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우리 신앙생활 모습과 너무 비슷하죠. 어떤 모습입니까? 자기와의 싸움이 있습니다. 운동을 할 때 운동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인 조건은 기본적으로 갖춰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운동할 수가 없죠. 그 갖추어진 사람에게 무엇이 필요할까요? 근면하고 성실하고 무엇보다도 자기를 잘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감정, 하루에도 감정이 오르락내리락 하지 않습니까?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Up and down, 아침에 저녁에 이 감정이 요동치는 사람은 꾸준하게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기를 잘 관리하고 다스린다는 것은 또 어떤 부분일까요? 연구하고 노력하고 그리고 나와 싸울 상대방을 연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공부를 해야 됩니다. 노력을 해야 됩니다. 알아야 됩니다. 또한 강한 의지가 필요합니다. 내가 그것을 하고자 하는 열망과 소망이 있어야 되고 우선권에 대한 절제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필요한 것이죠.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말아야 됩니다. 감정은 자꾸 우리를 요동치게 만듭니다. 하루에도 계속해서 이 일들이 다가오죠.
또한 우리는 말씀을 읽고 듣고 암송하고 연구하고 묵상하는 이 일에 자꾸 우리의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많이 읽은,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한 절을 읽어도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있으면 그것이 능력이 되죠. 강한 의지, 우리는 의지가 발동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다가 중도에 포기를 계속하는 사람은 어떤 일을 세워도 또 중도에 포기합니다. 짧은 기간이라도 한번 성공한 사람은 그 다음 시작을 또 할 수 있는데 거듭거듭 실패를, 실패를 반복하는 사람은 새로운 일을 계획하기가 두렵습니다. 백십구 일 동안 달려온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새로운 일을 시작할 필요가 있습니다. 머리 지적으로도 감정적으로도 의지적으로도 요동치 않고 잘 준비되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무리 잘 운동하는 선수가 자기도 통제하고 준비되고 갖춰져 있다 할지라도 누가 그를 지도하고 코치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요즘에 유명한 선수들이 많이 있죠. 축구 선수들 보면은 이미 유명해진 박지성 선수라든지 이영표 선수, 그 뒤에는 그를 잘 지도해 주었던 코치가 있었습니다. 거스 히딩크라는, 히딩크라는 감독이 있었습니다. 요즘 주가를 올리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있죠. 그 선수 뒤에는 그 아버지 손웅정 코치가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도 훌륭한 코치가 필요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코치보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진정한 코치시다, 그렇게 선포하고 싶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표대로 삼아 그분이 다스리고 그분이 이끌어가시고 그분이 걸어가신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그분이 우리의 진정한 코치가 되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더 닮기를 원하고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소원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시고 지도하시고 우리 안에 성령께서 깨우쳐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바울은 자신이 걸어온 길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 디모데후서는 디모데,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바울이 쓰고 있지만 이 바울 서신 중에서 가장 마지막, 바울이 죽기 바로 전에 가장 늦게 쓴 서신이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던, 목적지까지 다 달려간 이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끝까지 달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개인 혼자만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가 더불어서 같이 마지막까지 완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팔 절이 이렇게 또 말씀을 하고 있죠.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자신에게 주어질 의의 면류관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자신만이 아니라 자신의 뒤를 따라오고 계속해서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 그를 따라오는, 그 얘기를 따라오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의로우신 재판장께서 이미 상을 예비하고 계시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한 싸움을 끝까지 완주할 때까지 오늘 주님의 도우심을 통하여 자기 자신을 이기고 주님의 코치를 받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연말 한 주간 그러면서 또 송구영신 예배, 다음 주부터 특별 새벽 기도회 이런 시간들이 시작되고 있는데 저와 여러분이 잘 깨어서 믿음의 주님, 온전케 하시는 주님, 그분만 바라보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고 고백했던 바울처럼 우리도 그 길을 달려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감정에 휘둘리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신앙의 모든 삶을 부지런히 아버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또 담대한 강한 의지를 가지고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소원하며 부르짖는 당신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고 연말과 연초 아버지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기도하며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일일구 대작전이 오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부터 또 새로운 출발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는 주께 감사드리고 찬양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